나래 어머니 아버지 다 있기 때문에 큰 소리 못 내는 거예요. 집에 몰래 들어왔어요. 집에 걸린 거 오면 두드려 맞아요. 큰일 나요. 창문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아버지 주무시고 어머니 주무실 때 나래가 문 열어주면 살짝 신발 신고 들어와서 방에서 신발을 벗어요. 어떻게 먹는 거야? 몇 개 끓였어?
두 개.
무슨 라면이야?
열라면.
와, 여러분 이게 쩔거든 나래 집에는. 이거 열무김치. 맞지, 열무김치. 잘 먹을게.
맛있죠? 제가 불어서 한 개, 일 인분은 다리 주고 왔어.
와, 맛있다. 음. 이거 묻었다.
왜 그래?
어, 콜, 콜론이 된다 자꾸. 맞지?
응.
기가 막히네.
응. 맛있지?
저 얼마 안 신나고요? 몰라요.
태림 원래 그래요.
원래 그렇대요?
목구멍에 이빨이 있어요. 이빨이 있어요.
뭐라고? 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뭐?
이상해.
십이월 이십삼일 날 뭐?
아, 뭐라고? 아, 십이월 이십삼일 에스비에스 플러스에 방송한다는데?
십이월 이십삼일에 에스비에스 플러스 방송한다는데?
무슨 방송? 나만 빼고 연애 중이라는데, 전해라.
나만 빼고 연애 중이래.
어떤 프로? 나래 태림이가 나온다는데? 응.
나래 태림이가 나온다는데?
한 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십이 회 촬영이래.
야, 대박. 십이 회 촬영이래.
엠씨가 하래, 하.
엠씨가 하동훈 씨래.
어? 뭐라고? 밥이나 쳐 말으래. 나래 티비 처음 나와봐?
응.
난 티비 나와봤어.
연예인이네.
짱이야, 안 짱이야?
연예인이네.
아니, 연예인 아닌데 짱이.
연예인. 연예인 아이가?
나 어디 나왔는 줄 알아?
집에 몰래 들어왔어요. 집에 걸린 거 오면 두드려 맞아요. 큰일 나요. 집에 몰래 들어왔어요. 집에 걸린 거 오면 두드려 맞아요. 큰일 나요.
나 방송 중이야. 아, 어, 들어와. 들어와. <laughs> 나 뒤에 하하하로 적혀있어. 밥 가져올까?
어.
안 먹고 싶으면 안 먹어도 돼.
아니, 밥이 정말 좋아.
진짜?
응.
그럼 밥 갖고 올게.
응.
진짜 먹고 싶어서 먹는 거야?
응.
난 진짜 안 먹고 싶어.
응? 안 먹고 싶어?
네가 밥 먹고 싶다니까 갖고 올게.
아니, 아니, 데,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아니, 아니, 됐어. 와, 이건 보여줘야 돼. 근데 사람들이 보여줘야 좋아해. 이런 거. 와, 이게 쩔거든. 원래 라면 국물이 너무 많으면 안 돼.
맞아.
이 밥이랑 라면 국물을 비빈다는 느낌.
맞아, 맞아. 잘 먹겠습니다.
응, 날 먹어.
너 숟가락처럼.
어, 어. 와. 근데 그렇게 비비면 안 돼. 아, 가만히 놔둬.
나는 말려 먹어.
밥을 떠서 말려 먹는 거 비벼 먹어야 돼.
나는 말아 먹는다.
아, 그냥 쳐 먹어. <laughs> 여기 있는 거. 니 다 먹어라, 이씨. 돼지야. 아, 밀지 마. 그냥 먹어. 누가 더 맛있게 먹게 할래?
응, 먼저 해봐.
싫어, 니부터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김치 한 개 올려줘. 아, 김치 내가 고른다.
아, 이게 중요한데.
사람들이 정하는 거다.
응.
아,
잘됐다, 임마.
나를 차례다 해봐.
나 한다.
오브에서 탈락이.
원래 김치 열무 약간 이렇게 배추김치로 먹어야지.
그건 틀렸어.
그건 내 마음이지. 틀렸다고 하지 마. 다른 것뿐이니까.
김치는 소리가 나야 돼. 어? 그렇게 마이크 갖다 대기 없어.
<laughs> 아니, 내 맘이야, 자리.
자리 선정을 못했죠.
나.
그거 먹어.
나라고. 아, 너가 먹었다.
아니, 화면 보고 먹으라. 나와봐, 나와봐.
나승.
너구리 더 쩔지.
음.
인정, 인정.
근데 가끔씩 그거 알아요? 너구리 말고 약간 진짜 라면이 먹고 싶을 때 있어. 너구리도 라면인데 뭔지 알지? 라면. 너구리 약간 그런 라면 말고
안성탕면.
신라면 이런 거.
나 우유 먹어야 돼.
지금?
응.
어떻게 먹어?
응. 이 마지막 클리어해. 기가 막힌 김치 갖다 줘.
이게 응? 국물 찐득한 게 쩌는 거지.
맞아, 맞아. 밥 말고.
응.
동생 자요. 소지가 별풍선 백십삼 개.
지원이 일, 이, 삼 개.
<laughs>
너무 잘
이건 뭐야? 한 번만 해보자.
이거?
응, 그럼.
이거 이거 옛날 그거 몰라? 그 노래 들어줘. 내가 보여줄게. 그 Love Love Love.
저는 이거?
아, 아, 아. 아, 뭐하냐. 이거 그 노래를 들어달라. 이걸 왜 트냐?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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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몰라.
그 있잖아. Love Love Love. You can 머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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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 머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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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탁탁탁. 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유캠 유캠 모시기 모시기 빰빠밤 유캠 모시기 모시기 빰빠밤 유캠 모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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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easy.
오호.
All you need is love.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Love. Love.
너 정형돈 같아.
응?
정형돈.
Love 하니까.
응.
빠밤.
이건 뭐야?
이거는 하늘에서 비 오는 거야.
아, 저거는 옆에 그 가면 같은 거.
뭐 이거? 이거? 이거 가면 씌우는 거야. <laughs> 이거.
신기하다.
빵! 빵! 어? 음, 아? 어? 아?
너도.
어? 아?
식은땀이 흐르네. 또 정답은 알지만 네가 듣고 싶은 말, 그 듣고 싶은 말, 나를 시험하는 말, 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뭐든지 불빛. 어, 뭐야 이거? 뭐야? 뭐 안 나오나?